안녕하세요. 건강생활입니다. 날씨가 오늘 주말인데 오늘, 내일, 모레 비 소식도 살짝 있고 흐리네요. 흐려서 흐린 날을 찬스를 잡고 <laughs> 오늘 물관수를 듬뿍 해주고 있답니다. 일단 2차 물을 줬고요. 한 번 더 줄까 그냥 그만 줄까 지금 생각 중이고요. 물을 주고 물 먹은 아이들을 더 예뻐 보이죠. 예뻐 보여서 한번 또 기록 삼아 잠깐 담아보고 있답니다. 물 먹은 모습 너무 예쁘죠. 가을은 가을인가 봐요. <laughs> 사실 가을이 깊어가고 있죠 지금. 10월 중순이니까 가을이 깊어가고 있는데 날씨가 덥죠 요즘 낮 기온이. 그래서 그런지 아이들이 그렇게 많이 물을 들인 건 아닌 것 같아요. 여기 앞에 이쁜 아이들이 이렇게 있죠. <laughs> 이 아이들도 샤워를 하고 나니까 더 선명하고 예쁘네요. 아이고 예뻐라. <laughs> 누구 솜씨인가요 이게 도대체. 솜씨 참. 또 요거 또 새로운 거 하나 있죠? <laughs> 요건 또 현이님이 <laughs> 선물로 주셨답니다. 예쁘죠? 예뻐요. 솜씨들이 어쩜 이렇게 좋을까요? 저도 솜씨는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손가락이 <laughs> 핑계를 대자면 손가락이 쥐가 나서 뭘 잘 못 잡아요. 글씨도 못 써요. <laughs> 쥐가 나서. 그래서 도전도 안 하고 있답니다. 이렇게 아이들 담으면서 이렇게 헛소리를 또 주저리고 있답니다. 이 아이가 실루엣인데 색감이 일반 실루엣하고 색감이 틀리죠?
이 아이가 입비에서 왔는데 재작년에 입비에서 온 아이인데 뿌리가 안 좋아서 두 번을 뿌리 커팅을 했어요. 1년에 한 번씩. <laughs> 올해도 뿌리 커팅하고 새로 뿌리 내려서 잡아서 지금 이렇게 살고 있는데 색감이 틀려요. 보통 실루엣 색감하고 이름은 실루엣인데 선별종인가요? <laughs> 아무튼 이렇게 다르답니다. 아이고, 요 아이 볼 때마다 볼 때마다 거슬리긴 해요. 그래도 이렇게 치료 잘 돼서 회복을 잘 하고 있어요. 이렇게 예쁜 아이들, 백야. <laughs> 백야, 요 아이가 우리는 백야가 다른 분하고 얼굴이 다른 것 같다고 했죠. 그래서 또 백야를 한 아이가 왔는데, 요 아이 선물로 받았죠. 입양 선물로. <laughs> 요 아이는 모습이 좀 다를 것 같긴 한데 이제 두고 봐야겠죠. 어떻게 커갈지. 요 카시오 적금. 아유, 저쪽에 있는 아이도 그렇고 이쪽에 있는 아이도 그렇고 너무 예쁘죠. 곱고 물 주고 나니까 색감이 더 예쁘네요. 이렇게 아이들 색감이 물을 주고 나니까 더 선명하고 더 예뻐요. 지금 날씨는 흐리고 저녁이어서 해는 넘어갔어요. 해는 넘어가서 지금 사실은 침침한 날씨인데 이렇게 그래도 예쁜 색감으로 보여지네요. 이렇게 아이들 눈 맞춤을 하고 있답니다. 이 아이가 슈퍼클론인데 슈퍼클론이 제가 없어서 작년에 품었던 아이인데 뿌리가 안 좋은 아이가 왔는데 커팅하고 다시 뿌리 내려서 키우고는 있는데 아무래도 처음에 올 때 뿌리가 안 좋게 온 아이들은요, 뿌리 내려서 다시 키운다 해도 건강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. 건강한 색감이나 건강한 얼굴이 아니에요. 저 아이 말고 또 하나 있는데 그 아이도 마찬가지예요. 그 아이가 우리 환엽 마돈나라고 재작년에 꼬맹이 밭에서 꼬맹이 정말 들였던 아이인데 걸이대에서 크던 아이예요. 근데 이 아이가 잘 다져지면 예쁠 것 같아서 옥상으로 데려왔어요. 분갈이를 해줄까 하다가 이 아이는 박하게 키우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다지려면 박하게 키워야 잘 다져지고 예쁘다고 해서 분갈이 안 해주고 그냥 겨울 놔보려고 그래요. 이 아이 다져지면 예쁘겠죠. 환엽 마돈나. 이 아이가 마돈나고 <laughs> 또 빨리 가면 좀 어지럽죠. 요 아이도 환엽 마돈나라고 해서 드렸는데, 사실 저 얼굴을 키우고 싶어서 드렸는데 요 아이는 아니더라고요. 다른 버전이더라고요. 그래서 요 아이도 마돈나. 순정. 순정이 색감도 다르고 얼굴도 다르고, 이게 저번에 온 아이죠. 순정. 요 아이하고 색감이 다르죠. 완전히 요 아이하고 다르죠. <laughs> 생긴 모습도 다르고 색감도 물 들어도 다를 것 같아요. 이 아이 이렇게 머큐리 여기 와서 물이 들었어요. 이 아이들 콜리도 물 들었고, 와인이도 물이 들고, 스텔스타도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. 완전히 초록으로, 거의 초록으로 왔던 아이들인데 이렇게 물이 들고 있어요 지금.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 물 주고 나서 <laughs> 담아보면서 주저리를 했답니다. 또 잠시 저쪽 아이 보여드릴까요? 이쪽 아이들도 다 물을 줬답니다. <laughs> 요 양진 <laughs> 나나오쿠미니, 아이고 우리 1호 온슬로우, 제가 처음 다육이 키우면서 지인 언니네 농장에서 착하다고 데려왔던 온슬로우, 지금 4년, 나랑 살은 지가 4년인데 이렇게 살짝 물이 들어오고 있네요. <laughs> 건강하고 합식이에요. 이렇게 아이들은 확실히 가을이 됐다고. 우리 마커스, 못난이 마커스 요 정도 예뻐졌어요. 레드노블도 이렇게 살짝 물이 들어오고 있네요. 이렇게 못난이들도 있죠. 여기 요 아이들 핑크 여왕. 아이고 이렇게 틱틱거리네 화면이. 진짜 월요일날은 서비스센터를 한번 가봐야지. 이렇게 에어님들도 지금 이렇게 깨나고 있답니다. 참 앙다물고 그냥 딱 그러고 있더니 요즘 살짝 얼굴이 이렇게 피고 있네요. 농장표들은 참 예쁘던데. <laughs> 그리고 요즘 요 아이들이 예쁘죠. 요 아이들 뒤에서 찍어서 지금 이렇게 나오네요. 요 아이들이 정말 형광빛 너무 예쁘죠. 요 레몬로즈, 요 비치우리대, 너무 예뻐요. 요런 색감이. 이렇게 홍매화도 요 정도 물이 들었고요. 수연이가 목대를 살균을 신경 써서 잘 해주면 수연이가 무난하게 잘 커요. 수연이 안 되신다고 하는 분들 목대에 신경 써서 균제를 잘 해주시고 물을 잘 주시고 하면 그냥 이제 무난하게 크더라고요. 우리 이 누다 요렇게 누다도 물이 들어오고 있어요. 흑사금, 아유, <laughs> 탄저로 고생고생 하다가 <laughs> 회복돼서 이렇게 살아나고 있는 흑사금. 이 아이들, 이 아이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오늘 물 흠뻑 먹었어요. 두 번째 물 먹은 거죠. 이렇게 아이들 지금 침침한 날씨에 아이들 담아보면서 주저리 했답니다. 남은 주말 오후 잘 보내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한 일상 보내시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